들어갔다! 홀인원! 아! 네, 안녕하세요. 골프앙입니다. 오늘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골프존 투비전에 왔습니다. 네, 오늘 이제 스크린 게임을 치러 온 건 아니고요. 얼마 전에 새로 들인 장비를 리뷰하기 위해서 왔는데요. 자, 어떤 장비인지 한번 여러분들 같이 보시죠. 바로 가민 알텐입니다. 전 사실 연습을 이렇게 자주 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연습할 때 사실 뭐 이런 투비전 같이 훌륭한 시뮬레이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이런 데서 연습하면 되고요. 네, 제가 요 가민 알텐을 산 이유는 딱 하나예요. 필드 영상을 조금 더 다양하게 한번 만들어 보자. 제 필드 영상에서는 사실 딱 하나가 아쉬운 게 뭐냐면 그런 샷 데이터들이 안 나오잖아요, 잘.
야, 씨, 벙커 방향.
네. 그런데 그런 것도 가미하면 우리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 굉장히 더 재밌게, 더 유익하게 보지 않으실까 싶어서 구매를 했고요. 근데 제가 이제 가민 골프 앱 기본 앱과 연동해서 몇 번 써봤는데
모자가 너무 큰데?
아, 너무 좋다. 자, 첫 티샷 아주 잘 갔습니다. 아니, 백구십이가 나왔어. 아, 생각보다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투비전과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 가민 골프 앱 말고 이 가민 알텐의 기능을 최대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앱이 있다 그래가지고 그걸 이용해서 한번 투비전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말 않겠어요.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뭔 개소리야!
원래 이 가민 알텐이 저 볼에서부터 일 점 팔 미터 정도 거리 뒤에 놔야 돼요. 그리고 높이를 또 맞춰야 됩니다, 둘이. 그래서 필드에서는 그냥 놓으면 되는데 여기는 이제 단차가 있기 때문에 주변 도구를 이용해서 약간 올려놨고요. 근데 해외 리뷰를 보면은 저 공에서 가민 알텐까지 한 일곱 발자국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요 정도 뒤에다가 놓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테스트할 시뮬레이터는 바로 어썸 골프 시뮬레이터라는 앱입니다. 이게 가민 알텐과 연동했을 때 가장 정확한 결과를 보여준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앱과 기기를 연결하고, 자, 이렇게 로그인 했습니다. 일단 레인지 모드로 들어가면 되겠죠. Shot by shot. 왼쪽 같은 경우에 이제 좀 기본적인 데이터들, 오른쪽은 아주 상세한 데이터가 나와요. 골프존에 나오는 데이터들도 굉장히 좀 상세한 것들이 많지만, 골프존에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볼 스피드, 헤드 스피드, 뭐 거리, 캐리, 백스핀, 좌우 스핀 요 정도 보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도 중요하게 보는 데이터가 뭐냐면은 볼 스피드, 그다음에 캐리 거리, 사이드 스핀, 백스핀 요 정도기 때문에 한번 일단 요걸 먼저 볼까요? 네, 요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연습장 모드 들어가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제 스윙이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데이터 중심으로 볼 거니까 한번 화면 위주로 찍어 보겠습니다. 아, 푸시 않았을 좀 떴는데, 자, 과연 인식이 다 됐을지. 화면에 간 거 보시나요? 라인? 라인 보이시죠? 약간의 하이 페이드? 똑같이 구현됐어요. 똑같이. 와, 지금 볼 스피드나 이런 데이터도 거의 유사해요. 이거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제가 원하는 정보가 다 나오네. 헤드 스피드, 볼 스피드, 발사각, 백스핀. 옆에 이거 사이드 스핀 같죠? 이백팔십구. 그 다음에 캐리, 비거리. 자, 이런 것도 오늘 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왜냐면은 또 이런 게 어떻게, 와, 미쳤다.
Ready.
똑같이 구현됐어요. 자, 요것도 한번 볼게요. 잘 보세요. 세 가지 구질 이렇게 나왔죠. 세 가지 구질 똑같이 나왔습니다. 오늘 여기 온 목적은 딱 하나예요. 가민 알텐의 데이터가 얼마나 신뢰도 있는 데이터인가. 가민 알텐 같은 경우에 이제 트랙맨과 유사한 측정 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레이더로 측정하는 방식이고, 투비전은 이제 지씨 쿼드랑 비슷한 측정 방식이죠. 초고속 카메라 이용해서 측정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둘이 좀 측정 방식도 다르긴 하고요. 그 다음에 뭐 가격 차이도 많이 있고, 뭐 가민 알텐이 뭐 투비전과 가격 비교할 상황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거 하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 제 필드 라운딩에서 이제 앞으로 제가 가민 알텐과 어썸 골프 앱을 이용해서 컨텐츠를 좀 더 풍부하게 만들려고 계획하고 있는데, 그럴 때 우리 필드 영상을 주로 보신 우리 구독자님들이 가민 알텐의 데이터에 대해서 신뢰를 가지고 계셔야 더 재미있고 유익하게 보실 것 같아서 좀 이게 어느 정도 신뢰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자주 가는 이 투비전 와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가민 알텐이 국내 정식 출시가 된 지는 사실 얼마 되진 않았어요. 아마 개인적으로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 투비전과 비교해서 얼마나 투비전에 근접한 데이터를 보여주는지, 또는 투비전과 많이 다른 데이터를 보여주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오늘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온 겁니다. 긴말 않겠어요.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구질이나 방향 이런 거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게요. 오늘 이 테스트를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약간 난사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걸 정확하게 잡아내느냐가 중요한 거니까. 본격적인 테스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버 제가 쓰는 에픽맥스. 자, 골프존 데이터는 이렇게 나왔고요. Garmin R ten 데이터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백스핀 데이터가 약간 다르다는 거. 투비전은 백스핀을 측정하는 게 아니죠. 사실 민자공으로는 백스핀을 측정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백스핀을 추정하는 건데, Garmin R ten 같은 경우에는 백스핀을 아마 레이저로 이제 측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어느 게 정확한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뭐 볼의 뭐 궤적이나 방향 이런 거는 너무 정확하기 때문에 중요하게 강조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정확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자, 갑니다. 세 번째 샷. 다섯 번째 샷. 근데 지금 아우, 드라이버를, 드라이버를 잘 치죠, 제가 오늘. 약간 미스샷도 좀 나고 할 때 어떤지 좀 궁금하긴 한데 일부러 못 치기도 쉽지 않아요, 사실. 아. 바로! 네. 바로 못 쳤습니다. 네. 좀 한번 이런 데이터 나와줘야 돼요. 아, 이런 건 어떻게 나올까요? 드라이버 테스트 총평하자면 일단 오늘 사용만 놓고 봐서는 둘 사이에 백스핀은 좀 차이가 있다. 하지만 헤드 스피드, 볼 스피드, 발사각, 사이드 스핀, 구질 구사, 캐리거리 이런 것들에서는 엄청 큰 차이는 없다. 칠 번 아이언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클럽을 칠 번 아이언으로 바꿨습니다. 타이틀리스트 육이공 엠비 제가 쓰고 있는 아이언이고요.
칠 번 아이언도 드라이버와 굉장히 비슷한 느낌. 백스핀에서 좀 차이가 있고 나머지는 어, 큰 차이는 없다. 자, 마지막입니다. 웨지. 로브 웨지로 설정을 하도록 하고요. 이번에는 좀 약간 컨트롤 샷?
Ready.
다양한 샷. 이건 좀 궁금하다. 미터를 쳐야 됩니다. 이십 미터. 요건 안 되겠죠.
마지막으로 웨지 테스트까지 마쳤는데 어, 저는 생각보다 놀라웠던 게 웨지 테스트는 굉장히 생각보다 정확하다. 사실 드라이버나 칠 번 아이언도 정확했죠. 하지만 백스핀 부분에서 약간 좀, 좀 차이가 있었던 반면 육십 도 웨지 테스트는 어떤 샷이건 불문하고 굉장히 데이터가 백스핀까지 포함해서 굉장히 유사했다. 골프존 같은 경우 이제 이런 측정 방식에 의한 백스핀 측정은 정확하지 않다고도 많이 생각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둘 사이의 백스핀이 어느 게 맞다라고는 제가 함부로 판단 내릴 수 없을 것 같고요. 하지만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가민 알텐과 어썸 골프의 조합이라면 여러분들에게 필드에서 굉장히 재밌고 유용한 정보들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희망을 오늘 확인하고 갑니다. 근데 이제 보면 얘네가 진짜 약간 어프로치에 자신 있나? 이런 모드도 있어요. 어프로치 샷 모드도 있고, 저 기계를 이용해서 어프로치를 하면 야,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재미있는 골프 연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패드 같은 거 사셔가지고 내가 연습장 딱 가서 이렇게 샷을 할 거 아니에요? 요 앞에다가 설치해놓고 계속 보면서 하면은 사실 디디알 저리 가라다. 문제가 뭐냐면요, 일단 우리 가민 R ten 가격 정가가 구십팔만 구천 원. 가민 알텐과 사용할 때 가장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어썸 골프 앱은 현재 지금 제가 무료 트라이얼 중이거든요. 이거 살려면은 보이시나요, 가격이? 왼쪽 lifetime license는 오십오만 원이고요. 구독 형태의 라이센스는 이십구만 구천 원을 처음에 낸 다음에 매달 만 삼천오백 원씩 내야 돼요. 당연히 이게 유리하겠죠. 계속 쓸 거면. 그래서 오십오만 원이라는 추가 결제가 필요하다. 결국 거의 백육십만 원 가까이 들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어썸 골프 앱은 안에 굉장히 다양한 연습 모드를 가지고 있어요. 보시면 뭐 핀의 challenge, longest drive, target, 뭐 스킬 챌린지도 있고요. 뭐 shootout 이런 게임 방식도 있고요. 스크린도 칠 수 있어요. 물론 우리나라 구장은 없지만 스크린 게임도 이렇게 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고요. 레인지야 뭐 당연히 좋고요. 우리가 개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launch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가장 대표적으로 유명한 게 미보 플러스인데 그거는 기계값만 삼백오십이에요 거의. 우리 아마추어 골퍼들, 직장인 골퍼들이 감당할 수 있는 가격이라면은 저는 가민 알텐과 어썸 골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오늘 보셨잖아요. 상당히 정확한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가민이와 함께, 저는 김가민이라고 부르겠어요. 김가민. 김가민과 함께 재밌는 필드 라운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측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보시죠. 예. 정확하네요. 안 나네.
정확하네요. 네, fade가 안 났어요. 볼 스피드 육십오. 살짝 draw. Good shot! 아, 너무 좋다. 베스트. Nice. 음, 아우, 좋았어요. Good shot. 오늘 티샷 너무 좋으세요. 잘 갔습니다. 오늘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